일부러 오셔가지고 이런 거예요. 왜요? 평소에는 쌍욕하거든요, 성호 형이. 오늘따라 칭찬을 좀 많이 해주시는데 약간 설정이 너무 과한데 오늘?
여명 선배님이 뭐라 했어? 칭찬을 많이 해주면 자존감이 올라간다 했잖아. 억지로라도 찾아서라도 칭찬하는 거야.
아,
진짜 멋있어.
감사합니다.
머리 스타일 너 따라하고 싶어.
그만.
여기 분량 안 나오니까 저 동진이한테 가요.
소감 한마디.
카메라로 식사해봐요.
아, 나중에 한다 해가지고.
아, 나중에는 안 된다. 나중에
메달 하나 따서 오겠습니다. 처음이에요. 친구가 한 명밖에 없어요. 그 키움 시향이라고. 이번에 소집해서 갔는데 진짜 다른 애들이랑 한마디도 안 한 것 같아요. 너무 어색해가지고. 네, 저는 형들보다 동생들보다 다가가기가.
아, 딸꾹질 안 멈추는데? 응?
엎드려서 물 먹어봤어?
다 해봤어요 지금.
혓바닥 혓바닥
에? 그 더러워서 안 해요.
물 마시고 진짜 이렇게 해서 물 삼켜봐요. 한 번에 멈춰요. 진짜로. 숨 참고 완전 완전 90도.
엎드려 엎드려. 90도. 더 내려가요.
이러면 멈춰요?
네.
찝찝한데 멈췄죠.
안 멈춰도 돼. 안 멈춰요.
네? 열심히 운동하고 시합하면서 더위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네? 죽겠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다리 안 올라가가지고 질질 끌면서 다녀요. 이제서야 좀 체력 회복해가지고. 치킨도
치킨만?
먹었어요.
삼계탕 이런 거 안 먹어요?
아, 삼계탕 잘 안 좋아해가지고 물에 빠진 고기 잘 안 좋아합니다. 고기는 구워 먹어야죠.
에? 상백이 형 잘 있죠? 상백이 형 보고 싶은데. 예, 그나마 이제 야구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야구선수 같아요. 여기 있죠 지금.
안녕하세요.
저는 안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요새 퓨처스 게임 계속 들어가면서 피칭도 하고 공 던지고 웨이트 열심히 하고 러닝 많이 뛰고 하고 있어요.
스타킹을 이거 타이즌에 빵꾸한 거예요.
아, 이거 슬라이딩 해가지고 디펜스 훈련하다가 빵꾸 났어요. 그래서 아마 오늘 12시에 들어갈 거예요. 어제 연락 와가지고 12시간 뒤면 들어간다고.
그게 마지막 없어요.
다치지 말고 잘 하고 오라고 했는데 실감 나지 않는다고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그냥 부족한 거 여기 코치님들이랑 같이 얘기하면서 부족한 걸 채우고 있습니다. 저의 아버지 같은 분이십니다. 뭐라고? 그러지 마.
어떤 점이 아버지 같아요?
네? 그냥 진짜 그냥 아버지십니다.
아버지가 보시면 어떻게 해요?
네?
아버지가 보시면 서운하시면 어떡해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laughs>
수원 왔을 때 쿠에바스가 계속 무슨 얘기 해줘요?
네. 아, 그때 제가 많이 이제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이제 자기 이제 경험이나 다른 메이저리그 선수들 던지는 거 막 보여주면서 많이 조언도 해주고 그런 얘기 해줬던 것 같아요.
미니 쿠에바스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 벤자민 형이랑 쿠에바스 형이 그때 뭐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갑자기 작년부터 저보고 막 닮았다 닮았다 했나?
닮았다고?
네.
외모가 아니면 성격이?
그건 모르겠어요. 그냥 닮았다고 막 영 쿠에바스라고 그러더라고요.
영 쿠에바스.
네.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말 들으면.
저요? 선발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연습하고 있어요. 이제 두 번째 던졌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좀 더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처음 많이 던진 게 처음이라.
어릴 때는 그냥 선발했을 거예요.
아니, 안 해봤어요. 네.
연습 잘 된 거죠?
네, 잘했습니다.
팬들이 궁금해가지고.
괜찮습니다.
다시 형준이 형이랑 룰렛.
네. 저를 많이 기다리는 것 같더라고요. 저 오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네, 말은 그렇게 하는데 사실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상현이 제가 키워야 되는데 또 제가 또 아빠 같은 역할에서 상현이 좀 아쉽긴 하네요. 상현이가 잘 할 수 있을지. 근데 잘하고 있던데? 볼 주던데.
7kg 쪘다, 7kg 쪘대요.
몸무게요? 제가 좀 자극적으로 말한 게 좀 더러운 것 같네요.
호되게 말했어요?
네, 진짜 호되게. 진짜 호되게 말했어요. 진짜 호되게. 야식도 맨날 같이 먹고 상현이. 근데 상현이가 좀 많이 먹으려 하더라고요, 얘가. 그래서 좀 자신감을 돋궈줬죠. 잘하고 있다 하면서 이대로 더 짜라 하면서.
혼자
네, 지금 그래서 깨져가지고 더 빼내고 그냥.
빼고 다닌 거예요?
네, 빼고, 네, 그렇게. 대주주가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제가 다음 대주주가 ktwiz 10만 되면요?
유튜브 10만.
뭐 이벤트 같은 거요?
이벤트 되고 뭐 공약해도 되고.
저는 진짜 시키는 거 다 할 자신 있습니다. 제발 저를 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딴 사람 말고 제가 해야 됩니다.
형준 선수는 저희랑 뭐지? 그 실버 버튼 언박싱 하는 거 자기 무조건 해야 된다.
아, 저도 해주면 안 돼요?
형준 선수 같이요?
저 뭐든 시켜주시죠. 일단 조금만이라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돼, 안돼. 아, 카메라 있으면 더 무리해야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1, 2, 3. 이렇게.
웨이트요?
웨이트. 네. 인사 다 드리고. 안녕하십니까. 김민서에서 김규대로 바뀐 김규대입니다. 네. 군대 어디 갔다 왔어? 저 공익. 공익. 군대 안 갔다. 공익. 공익.
이름 바꾼 거 알고 있었어요?
아유, 저는 규대 처음 봐가지고. 그냥 규대로만 알고 있어.
동익이 친구랑도 잘 지내고 계세요?
용익 친구 요즘 베스트.
지금 요즘 베스트 프렌드란. 베스트 프렌드란.
요즘 호연이 없으면 안 돼요. 호연이 없으면 안 돼요.
안 돼. 저 없으면 안 돼.
현인 선수 후임으로 가야 돼.
누구야?
현인 선수 후임으로 가야 돼.
그니까요. 못생긴 형 후임으로 가. 현인이 형은 축하한다고 연락도 안 하고. 안 줬어요. 정훈이만 각오하라고 보면은 형 와서 편하게 해요. 정훈이 DM 와가지고 형 와서 편하게 해요.
근데 제가 정훈이한테 거기서 많이 컸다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고마워 정훈아.
좀 얘기 좀 해줬어. 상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줬죠.
알려줬어.
형도 동현이한테 다 그렇게 했어.
근데 솔직히 동현이 형 갈 곳이잖아.
그치. 동현아 나가도 돼? 물어보고.
근데 어떻게요?
에이.
형 어디 갔다 왔어요?
2군 갔다 왔잖아.
거짓말. 면제 아니에요? 형 행군 힘들어요?
아 맞네. 쉬워 쉬워.
상무 팁 좀 알려줬어요?
상무에서도 행군하는 거 알지?
상무에서도 행군해요?
행군해. 그 부대 전체 도는 거 있어. 한 4바퀴 돌아.
뭐 메고? 뭘 메고?
엄청 무거운 거 있어. 이따만한 거. 그거 맨 다음에
거짓말.
아니 이게 조그마한 가방 하나 메고 한 바퀴 돌면 5kg란 말이야. 그걸 4바퀴 돌아. 밤에.
그거 제가 이겼어요. 7대 3으로. 저 누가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아니, 편집할 거잖아요. 말해보세요. 아, 앞에 있어. 살짝 그거네. 아야, 둘 다 똑같은데 앞에 있으니까. 맞죠? 나 태어나려고. 형, 내가 잘생겼어. 현인이 형이 잘생겼어.
제가 볼 때는 현인이 형이 좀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아니, 형이 나. 그치. 현인이 형 화이팅. 민성이 형 여기 있네. 민성이 형. 어? 현인이 형. 제가 더 낫죠. 어? 제가 더 낫죠. 어? 뭐야? 들었어요. 형 저 뽑았잖아요. 어?
지금은 영현이가 윈.
저요? 상무요? 그래서 좋죠. 야구할 수 있어서 좋고.
근데 몸을 만들어야 돼, 몸을.
일단 몸이 중학생이에요, 중학생. 중학생이니까 이제 성인이 된 몸을 이제 돌아와서 성인이 된 몸으로 이제 야구할 수 있고.
딱 던자마자 소리 질렀어요?
아니요, 그 잠결에 이게 카톡 왔거든요. 응? 병무청에서 온 거예요. 우리 빨리 뭐야 하고 봤는데 합격. 와. 와.
별로 걱정 안 돼 보이는데 지금.
무슨 걱정이요? 군대 가는 거요? 뭐 당연히 가는 건데 군대는 누구나 가는 건데 뭐 걱정할 게 뭐가 있습니까?
영현이 형이랑 동기 드는 거잖아요.
네.
어때요? 든든해요?
제가 든든해야죠. 제가 영현이 형이 저 때문에 든든해야죠. 저 때문에.
성민은 좀 염색이 어울리는 것 같아. 뿌리끼 놓고. 멋있던데?
여기만 밑에다가.
가닥만요?
몰라요. 일본 죽은 스타일이에요.
좀 이쁘다. 아트 스윙인데, 아트?
친구 아픈데 해맑게 웃고 있네. 잘못 나온 거 아니에요?
<laughs> 다들 그 얘기하고 있어요.
맞죠? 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또 민섭이 같이 있다가 민섭이 또 올라가가지고.
다 같이 다시 올라가셔야죠.
네, 같이 해야죠. 가서 셋이. 계속.
어제 짬뽕을 얼마 드셨길래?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너보다는 나아. 지금 내 끝이 더 나가요, 진짜로.
내가 너보다는 나아.
찌름 나올 것 같아요. 벌써 못
야, 그렇게 좋게 포장 안 해도 된다. 살찌신 거야, 살찌신 거.
배 힘 푸십시오, 혹시. 너무 잘 알고 있어, 나를. 어? 배에 힘주는 것까지 알고 있어?
어?
아! 야!
특별하잖아요. 처음이잖아요.
특별한 사람이에요? 특별한 선수?
네. 그럼요. 그냥 뭐 감독님께서 내야를 한번 해보는 거 어떻겠냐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내야도 많다고 생각을 하니까 내야를 하면은 뭐 저의 장점을 살리라고 감독님이 약간 권유해 주셔가지고 그냥 너도 한번 해볼까? 라고 생각을 해서 하게 됐어요. 진짜 보기보다 많이 어렵더라고 하니까. 그래서 매일 연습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아요. 공이 잘 안 보이고요. 타구도 많이 오면 좋은데 많이 안 와가지고 애들이 다 너무 배팅을 잘 쳐가지고 공이 안 와요. 다 홈런 쳐가지고.
그쵸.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피드백을 주시더라고요. 어떤 피드백을 받았는지 궁금해서.
내야수는 다 정면에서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외야수들은 그럴 필요 없다고, 그냥 옆에서 편하게 잡으면 된다고, 오히려 가운데서 잡으려다가 놓치니까 그냥 편하게 옆에서 잡으라고.
팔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모든 외야수들이 알려줄 때 첫발 스타트 잘 끊으면 그 타구는 쉽게 잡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연습 때 딱 첫발이 잘 끊기는 타구들은 좀 쉽고 아닌 타구들 아직 판단이 좀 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아직은 약간 습관이 있어가지고 자꾸 맞으면 앞으로 스타트가 한 발, 약간 반발 정도? 앞으로 왔다가 가게 되더라고요. 습관이.
아까 보니까 스텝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그걸 좀 고쳤으면 좋겠다. 왜냐면은 뒤에서 앞으로 나오는 건 괜찮은데 앞으로 갔다 뒤로 가는 거는 너무 안 잡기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그냥 뒤에서 앞으로 가는 느낌으로 하자고 했어요. 현빈이가 맨날 이야기해 주는데 저번에 같이 연습하면서 제가 많이 물어보기도 했고 왜 아무리 잘하더라도 막 10개가 오면 10개 다 스타트 좋을 수가 없다. 약간 안 좋았을 때 그 전환을 약간 빨리 하는 선수가 수비 잘하는 것 같다고 현빈이도 그러더라고요. 처음에 여기서 잘해가지고 빨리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더 안 되는데 이성열 코치님이랑 다른 코치님들께서 안 좋아서 내려왔는데 왜 여기서 잘하려고 하냐, 당연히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지 라고 말씀해 주셔서 이성열 코치님이 뭐 삼진 먹어도 되고 아웃돼도 되니까 그냥 초반에 1군에서 하던 것처럼 나올 수 있는 그 포인트하고 타이밍을 여기서 찾고 가라고 해주셔가지고 좋아진 것 같아요.
너무 말랐어.
말이 안 돼 지금.
동진이는 상무에서 이만큼 해본 적이 없잖아요. 병장병 들어가지고 지금.
아직도?
예.
아직도?
아이, 군대도 안 갔다 온 새끼 있어. 뭐라는 거야? 너도 마찬가지야, 정준영.
군대 안 간 사람 누구야? 군대 안 갔다 온 사람. 물 먹고 있는 사람이지. 군대 안 가고 안 갔다 온 사람 없는데?
설마 상무가?
네?
빙고 연습해라.
아, 모자 너무 탐나는데요? 모자 안 그래도 요즘 그
상무 가면은 군대 가면 모자 안 써도 돼.
야, 군대 가면 모카 모자 주거든.
요즘 모자 약간 좀 뭔가 이 피 쓰는 거 알죠? 약간 그 감성 알죠?
준영이가 이제 상무 됐다고 너무 마음이 홀가분하다는 거야.
준영이 식판 한 500개는 하루에 한 1,500개 정도는 닦아야 되거든.
진짜 닦아요?
어?
진짜 닦아요?
가봐, 가봐.
취사병 없어요, 취사병?
취사병은 반만 해주지.
야, 민성아, 빨리 와서 여기 한마디 해줘라. 상무 갔다 온 애들끼리 지금 군대 얘기하고 있다.
아, 준이랑 했어요, 준이랑. 준이 머리 잘 어울리던데요. 그래서 준이야, 너 그냥 머리 기르지 말고 삭발 계속 하고 다니면 잘 어울린다. 그런 거 같기도. 약간 그거 보고 와 삭발 놓고 살짝 올라왔는데.
잘 어울리잖아요.
아, 근데 안 돼요. 안 돼요.
왜야 잘 어울려요?
영훈이 아예
없어. 이것도 잘 골라보여. 쌀발해요. 뺏어갔어요. 형 내야 안 하니까 갖고 와요.
아, 두 개 안 되고.
네.
내가 했다고 생각해, 형이야. 내가
외야가기 기다렸다는 듯이 내야로 가져갔어요. 어?
저요? 코치 보시기엔 요즘 뭐 그래 보이나?
왜요?
요즘 전성기라 했거든, 코치.
전성기가 문제 아니라 지금 동진이 형 와서 그래요, 동진이 형.
같은 포지션이에요?
그런 것 같은데. 그런 말 좀 들어가지고. 아 근데 좀 썰보다는 약간 나는 닮았다고 했던 사람이고. 근데 좀 별로 안 닮았다고 한데 닮았다고 하니까. 아니 그건 아니죠. 네.
뭐 약간 좀 강하게 못 친다는 말을 좀 많이 들었어가지고 그냥 요즘 코치님들이 계속 강하게 쳐라 이런 하니까 좀 연습하다 보니까 좀 결과가 좀 좋게 나온 것 같아요. 아니, 장타는 안 나오는데 약간 좀 중심에 좀 빡 맞고 약간 좀 타이밍적인 부분이 괜찮아가지고 그래서 좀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초령이 자꾸 못 된다고 뭐라 해요. 초령 망해다 망해다. 세다 세다 세다. 초령 끝에다 끝에다.
저도 서울 시리즈 우승하고 싶었는데.
가긴 가셨어요?
아니, 서울 시리즈 간 건 아니고 MLB에 한 번씩 올라오잖아요. 매물 들어올 때 살라 했는데 없대요. 롤모델이요? MLB에? 오타니의 마인드? 오늘 안 됐던 거 있잖아요. 오늘 생각한 거를 다음날 하려고 잠을 못 잔대요. 그래서 저도 항상 다음날 뭐 할지 생각하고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지는 아닌데 그냥 5분 일기 쓰거든요. 저널 일기 알아요? 저널 일기 써요, 저.
MBTI 뭐예요?
제가 뭔지 맞춰봐요.
E 아니죠?
E예요.
E예요?
네.
그러면 M 최저.
맞아요.
맞죠?
네. 약간 잘 안 되면 표정도 많이 망가지고 하는 스타일이었는데 그냥 이제 항상 좀 웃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안 돼도 네, 긍정적으로.
자율단장님 사고.
네. 아, 저는 원형적 사고.
원형
럭키 비키잖아.
저 안 참아요, 걸어요. 어? 안 참습니다.
살 차이예요?
안 닿아요. 굳은 거가 다. 자꾸 괴롭혀요, 자꾸. 자기는 괴롭힐 자격이 있다면서 이게. 진짜. 저도 이제 거기 지지 않고 이제 맞서죠, 이제. 제가 이겨요, 이제. 정현이도 약간 정상 아니어가지고 정현이도 이제 앞에서는 이제 그러는데 뒤로 가면 제일 시끄러운 애. 제가 진짜 생각보다 조용해요, 이게. 진짜로.
주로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준비를 하는지 이런 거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별로 안 빨라요.
빨라 보여요.
약간 빨라 보이는 거지. 진짜 생각보다 안 빨라요, 이게. 정현이가 제일 빨라요, 아마.
영상에 나가 있으면은 투수들이 괜히 빨라 보여가지고 공 못 던질 것 같아요.
쫙 견제해가지고 막 맨날 빨래 내고 막 바지도 하나 하는데 다 찢어져가지고.
야, 철호야, 좋았어.
헤이.
쉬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던 거네. 바로
선수 피셔 이상한 사람이라고.
아, 이상하긴 해요, 제가 좀. 05년생 중에 정상인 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아, 쉽지 않아요, 진짜. 쉽지 않아서 저도 쉽지 않아지는. 약간.
제일 빠르다. 달리기 주로가 제일 빠르다.
제가 지금 제 자신 믿는 거는 그거밖에 없지 않나. 태환이요? 똥차예요, 똥차. 다리 짧아서 똥차라서 안 돼요. 달리기 비법이란 건 없고 그냥 어렸을 때부터 빨라야지 않았을까. 열심히 뛰어야죠. 어렸을 때 열심히 뛰어다녀야죠.
왼쪽 선발해. 퍼스트로. 나와. 팔굽혀기. 나와. 팔굽혀기.
나와.
나와. 일로야. 이렇게 퍼스트 내려갔잖아, 퍼스트. 그렇지, 일로로 하겠잖아, 일로.
나 이거 번트인데 어떻게?
아니, 일로로 내려가겠잖아, 일로로.
예.
황재균 같이 삼루 쓰면 이루 죽어.
네.
네. 아! 지금 맞춰 물어. 그렇지. 그렇지. 어! 강현아, 이거 이루 던져 못 던져? 이루 던지다는데?
못 던지지. 인성이 던지지 않아요?
못 던지지, 못 던지지.
어? 못 던집니다.
못 던지지, 못 던지지.
못 던져, 못 던져.
안 되지, 안 돼.
일로와, 김민석 일로와. 딱 박아서 때려. 형, 번트 똑바로 들으라고 딱 박아서 때려. 야! 일로와. 일로와. 어떻게 때리는지 알려줄게.
신성민.
끝난다. 네가 맞힌 사람 바로 끝난다. 하나씩 때려가지고.
오케이, 뒷, 아!
이긴 사람 딱 박아서 때리게.
오! 진짜 진정해야겠다.
오케이. 자, 딱 박아서 때려. 때려. 그렇지, 세게 때려, 딱 봐.
때려. 때려. 때려.
아, 진짜 세게 때려도 돼요?
때리라고. 조심 때려봐.
뒤끝 없는 거예요.
그건 모르겠다.
나 그냥
소롱이는 어떤 후배예요?
귀엽잖아요. 저한테 밥값으로 먹은 것만 돈백 가까이 될 텐데?
아, 진짜요?
네. 많이, 많이 먹어요. 스캔 때부터 계속 데리고 나와가지고 밥 사라 해서 밥 사주고. 어렸을 때부터 밥 먹은 거에는 돈 아끼지 말라 그래가지고. 이제 좀 아껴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많이 먹는데? 에이.
고기 파티.
맞죠?
아, 현우 형이 많이 사줬죠. 고기 항상. 고기, 돼지고기. 소고기는 양심상. 포수들끼리 가면은 진짜 50만 원 깨지는 거니까. 현우 형 MVP 받으면 회식하는 날. 착한데 무섭고 잘 챙겨주는데 좀, 그냥 좋은 선배인 것 같아요.